으차. 음. 좋았어. 여기가 그 새롭게 바뀌었다는 파블로브 어, 훈련소구먼. 아, 아주 좋구먼. 아주 깔끔하게 리모델링이 됐어. 전에는 그냥 방 하나 딱 주고 에베레스트 정상에 그냥 앉혀두는 그런 기분이었는데, 아, 이제 진짜 좀 제대로 된 트레이닝 룸이 이렇게 나왔구먼. 음, 이거지. 그래. 오, 대박! 오, 부착물들. 크, 이거지. 어? 아, 뭘 골라볼까? 요거를, 음, 요거에다가 홀리 크랩! 이거에다가 이거? 이거 이거. 그래, 이게 딱 좋다. 이거에 이걸 다는 거야. 이거지. 와우. 이렇게. 오케이, 오케이. 오! 오, 장전. 그래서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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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좋구만. 다음은 우리 한번 뽕 한번 취해봅시다. 그렇지. 일로와봐. 좋아. 딱 좋구먼. 이거 잡고, 그렇지. 이렇게 다 이제 탁 올리고 갑니다. A, A long, A, A, A. A cover please. Oh shit. Oh.
Nice! 와. Oh shit! Long, A long. 아! Nice. Good shot.
I got bombed down outside B doors.
Okay.
I got two B doors.
Low. It's low. Nice shot.
We crossfire, brother.
Yep.